개와 고양이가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대개 개가 이길 것 같다고 생각하겠지만 반드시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개에게 심한 공격을 당하고 있는 어린이를 고양이가 구출해내는 장면이 담긴 동영상이 누리꾼들에게 화제를 모으고 있다고 합니다. 뉴욕에서 이강원 특파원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중부도시 베이커스필드에 사는 한 어린이가 집 주변 인도에서 두발 자전거를 타고 놀다 갑자기 나타난 이웃집 개로부터 공격을 당합니다. 어린이보다 더 커 보이는 개는 주변을 어슬렁대다 어린이를 보자 순식간에 달려들어 다리를 수차례 물어버립니다. 그러자 어린이 집에서 키우던 고양이가 황급히 뛰어나와 개에 달려들어 공격을 저지시킵니다. 특히 고양이는 개의 공격을 물리친 뒤에도 개를 멀리 쫓아내는 용맹을 보입니다. 고양이의 용맹함을 여실히 보여준 이 동영상은 어린이 집 주변에 설치된 감시 카메라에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개의 공격으로 다리를 심하게 물린 어린이는 병원으로 옮겨져 봉합수술을 받고 회복 중입니다. 문제를 일으킨 개는 현재 보호관찰 중입니다. 우리 집 고양이가 내 아이를 구했어요라는 이름으로 올라온 동영상은 사건 발생 하루 만에 30만 번에 가까운 조회수를 기록하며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뉴욕에서 연합뉴스 이강원입니다.